설명서 읽어주는 여자. 안녕하세요. 설명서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세상의 모든 설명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오늘 읽어드릴 설명서는 이니스프리의 화장솜이에요. 이니스프리 뷰티툴 스킨팩 전용 5겹 화장솜 80매. 부드러운 5겹 순면솜으로 스킨팩에 최적화. 순면 100%의 5겹솜으로 얇고 깨끗하게 분리되어 토너나 에센스를 넉넉하게 묻혀 스킨팩을 하기 용이합니다. 팁 1. 화장솜에 토너, 에센스를 넉넉히 흡수시킨 뒤 5겹으로 솜을 분리합니다. 2. 이마, 볼 등 팩이 필요한 건조한 부위에 얹어줍니다. 용량 80매입. 사용 시의 주의사항. 1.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보관에 주의해 주십시오. 2. 고온 또는 저온의 장소 및 직사광선이 닿는 곳에는 보관하지 마십시오. 3. 스킨케어 용도 이외에는 사용하지 마십시오. 그럼 이건 뭐 무슨 용도에 사용한 애들이 있나봐? 4. 유아, 소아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십시오. 아이들이란. 유통 중에 손상되었거나 품질에 이상이 있는 것으로 확인된 제품은 새 제품으로 교환하여 드립니다. 본 제품에 이상이 있을 경우 공정거래위원회 고시에 의거 보상해 드립니다. 고객 서비스 센터 080-380-0114 www.innisfree.com. 원산지 한국, 공급원 신세대 031-233-4493.
경기도 화성시 만년로 969길 33 판매원 주 이니스프리 11179-1670. 이 봉투는 환경보호를 위하여 친환경 소재인 옥수수 전분을 사용하여 만들었습니다.